안녕하세요. 마권연구소 연구소장 장박사입니다. 오랜만에 녹화를 하다보니 상당히 어색하고 말을 좀 제대로 못하겠는데요. 일단 추석 휴장 이후 첫 경마이고 지금 야간 경마도 끝나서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더군다나 이번 달은 3주 경마라서 상당히 치열한 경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다들 기수들도 열심히 타줄 거고 인기마, 능력 있는 인기마는 저는 어느 정도 인정하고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금요 경마도 열심히 준비해봤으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부산 1경주부터 보겠습니다. 부산 1경주 국내산 6등급 1000m 경주입니다. 우선 이번 경주 충마는 2번 골든 엠파이어 요마필을 보고 있는데요. 직전 데뷔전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어요. 전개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다고 봐요. 외곽을 돌다가 선입권에서 따라갔는데 이번에 게이트 안쪽 게이트 모래도 못 맞는 모습도 아니었기 때문에 내측에서 직전보다 유리하게 전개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조교도 걸음에 힘이 차 보이는 모습으로 열심히 돌리고 나오기 때문에 저는 2번 골든 엠파이어 이 마필을 충마로 인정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후차권에는 7번 로드트 클레오 이 마필을 우선적으로 봐줄 거고요. 주행검사 때 포화주로기는 했으나 중속과 라스트 걸음 상당히 좋았고, 조교하면서 걸음도 열심히 늘렸고 걸음의 탄력도 상당히 좋아 보였기 때문에 이 마필을 저는 좀 우선적으로 봐주고 싶습니다. 복병이라고 하기에는 인기권 마필인데요. 1번 석세스킨 이 마필을 좀 보고 있어요. 서강주 기수가 상당히 공들여서 말을 만들어서 나오는 모습인데 이 마필 주행검사 때 보면 발주가 매끄럽지는 않았지만 밀어주니 초반 가속도가 상당히 빠르게 붙는 모습이에요. 이번에 발주만 잘 나온다면 저는 기습적으로 선행도 노려볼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만약에 선행을 나선다면 이 마필은 뒷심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버티기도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1번 석세스킨 이 마필을 복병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해보자면 2번 골든 엠파이어, 이 마필을 축마로 보겠고요. 복병으로 본다면 1번 석세스 퀸, 이 마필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산 1경주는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산 2경주 국내산 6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축마는 4번 에어시티, 이 마필 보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 외곽을 상당히 심하게 돌면서 전개적으로 상당히 아쉬웠지만 2등으로 입상은 지켜줬던 마필이에요. 이번에 4번 게이트 받았고 직전보다 한 발 더 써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조교도 4등급 마필과 병합조교하면서 상당히 좋은 걸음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4번 에어시티 이 마필을 축으로 보겠습니다. 후착은 8번 금성, 이 마필을 우선시 보겠습니다. 경주 거듭할수록 마필의 기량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요. 이번에도 조교사가 직접 하면서 상당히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는 직전보다 좋은 걸음이 더 나와줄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어서 후착의 우선으로 보겠습니다. 이외의 마필들 될 만한 마필들도 7번 트릭샷 이런 마필들도 있지만 저는 이 두 마리로 끝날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기 때문에 우선은 빠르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축마는 4번 에어시티를 보고 있고요. 후착권에는 8번 금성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산 3경주 국내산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앞경주 좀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축마는 9번 하이레벨, 이 마필을 좀 노려보고 싶은데요. 이번에 거리도 내렸고 기수도 다나카 기수로 교체를 했어요. 조교시 마필의 걸음은 상당히 괜찮았고요. 이번에 승부를 보려고 저는 기수를 교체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3착 승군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문제는 초반이 느리다는 점인데 다행히도 이번 경주 초반이 빠른 마필이 딱히 없어서 충분히 추입 한 발 요거 가능하다고 보여져서 저는 축마로 노려보고 들어가겠습니다. 후착권에는 7번 월드댄서캣, 주행검사 아주 인상적인 기록을 보여주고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준 신마지만 능력적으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할게요. 하는데 아무래도 신마다 보니 경험적인 면에서는 조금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개적으로 내측 선입이 가능하고 조교시 1등급 마필과 병합조교 잘하고 나오는 1번 그레이트 스타도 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 본다면 최근 경주를 거듭할수록 뒷심이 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10번 신천 프리덤, 요 마필을 볼 건데요. 서강주 기수가 이번에 상당히 열심히 조교를 하고 나오기 때문에 이 마필은 무시할 수는 없는 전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차권에는 이렇게 뭐 3마리 정도를 보고 있고, 뭐 인기권 내에서 다 끝날 경주로 보고 있는데 기습적으로 선행을 노려본다면 저는 복병권으로는 2번 스원킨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출전 주기가 20주이기는 하지만 상태가 상당히 좋아졌고요. 진겸 기수가 선행을 나서서 3착을 들어온 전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게이트도 2번 게이트죠. 2번 게이트로 좋아서 기습 선행을 만약에 노린다면 저는 3착 내 입상은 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져서 2번 스원키는 복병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9번 하이레벨을 충마로 보고 있고 2번 스원킨을 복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부산 3경주는 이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부산 4경주 국내산 6등급 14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충마는 저는 8번 다이아 X 이 마필 보겠습니다. 지금 2주 만에 출전인데 마필 상태 상당히 좋아요. 최근 경주는 뭐 자리 못 잡는 전개가 나왔었지만 이번 경주 뚜렷하게 순발력이 좋은 마필이 없어서 최근 경주들에 비해서 좀 편한 전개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만 확인해야 할 게 있다면 당일 마필 체중 확인은 꼭 해주셔야 해요. 430kg대 왜소한 마필이라 체중이 대폭 감소한다면 저는 좋지 않다고 보고 있어서 당일 체중 꼭 체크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후차권에는 5번 라이크 드래곤과 7번 무한나르샤 요 두 마리를 보고 있는데요. 우선 5번 라이크 드래곤은 최근 앞선이 너무 빨라서 좀 따라가다 끝나는 경주들로 보여요. 간만에 느린 흐름의 편성을 좀 만나서 저는 선의권에서 추입 한 발 요거 보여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7번 무한나르샤는 최근 두 번 인기를 몰고 깨졌지만 이번에도 믿어 못 믿어 서승훈 기수 재기승이고 조교시 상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이라서 지난번보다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복병으로 한 마리를 본다면 9번 하늘골드인데요. 매번 선행 나가서 끝걸음 없이 걸어서 들어온 마필입니다. 이번에 11주 쉬고 연습주행을 하고 나오는데 연습주행 때 의도적으로 모래를 맞추면서 뛰어요. 힘 안 배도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선행 나서는 마필이 딱히 없어 보여서 선행을 나설 수도 있지만 연습주행 때 보여준 걸 보면 모래를 맞아도 뛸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선입권에서 힘 안배하고 따라가다가 한 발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요런 기대감이 있어서 저는 9번 하늘골드를 복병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해보자면 충마는 8번 다이아 X 이 마필을 보고 있고요. 복병으로는 9번 하늘골드 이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부산 5경주 국내산 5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충마는 저는 9번 파워타임 이 마필을 보고 있습니다. 직전 늦발을 하면서 초반 무리하게 밀어서 좀 앞선에 붙였었고 그러다 보니 힘한배가 좀 제대로 되지도 않았던 경주로 봐요. 라스트의 걸음이 좀 살짝 아쉬웠죠. 그래도 이 마필이 근성은 있는 마필이고 이번에 멀로 기수가 진짜 연일 조교하면서 상당히 공들이고 나오는 모습이라서 저는 9번 파워타임 직전 무리했던 전개 요번에는 좀 다르지 않을까 하여 요 9번 파워타임을 저는 충마로 보고 노려보겠습니다. 후차권에는 7번 바벨 트로페어 선행을 나설 수 있는 마필인데요. 결정타는 없지만 꾸역꾸역 3차권 내 입상은 해주고 있어서 안 봐줄 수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10번 플라잉 챔피언인데요. 이번에 서승훈 기수 안장이고 무엇보다 최근 조교를 하는데 마필의 상태가 상당히 올라와 있어요. 당일 마필의 상태에 좀 이상만 없다면 저는 10번 플라잉 챔피언 이 마필은 데려가겠습니다. 복병으로 한 마리를 본다면 6번 아델 호랑이를 보고 있어요. 17주 만에 출전이지만 앞선의 흐름이 과하게 빠르지만 않다면 저는 6번 아델 호랑이는 추입 한 발을 보여줄 수 있다고 봐요. 조교시 마필 자체의 걸음과 탄력은 좋은 모습인데 지금 길어진 출전 주기, 이게 좀 걸리죠. 그래도 최근 경주 추입 한 발 요거 있었기 때문에 앞선 경주에서 추입이 좀 먹힌다면 저는 6번 아델 호랑이는 배당 복병마로 좀 승식 활용해서 데려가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해보자면 9번 파워타임을 충마로 복병은 6번 아델 호랑이 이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부산 6경주 국내산 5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충마는 8번 해운대 파워 이 마필을 보고 있습니다. 데뷔 전에 기수 교체로 출전했었던 진경기수가 우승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망아지 때부터 만졌던 김호수 기수로 이렇게 계속 나왔지만 성적이 이렇다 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진경 기수로 교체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조교도 4등급 마필과 병합조교 때려가면서 잘했고 걸음도 상당히 좋았고 순발력은 있으나 이번 경주 편성이 선행이 센 마필들이 좀 많아서 저는 무리하지 않고 선입권에서 따라가다가 한 발을 써준다면 데뷔전 때처럼 좋은 성적 기대해 볼 수 있어서 8번 해운대 파워를 충마로 보겠습니다. 후차권에는 7번 최강따봉 이 마필을 보고 있는데요. 선입권에서 한 발을 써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에 다시 적임기수 모준호 기수 기승이고요. 조교 이상 없었고 근성 보강에서 나오는 모습이라서 이 마필 뒷심을 더욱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체중이 410kg대라 당일 체중 확인은 필요해 보입니다. 그 다음은 12번 로드투 스프링인데요. 게이트가 최외곽이기는 하나 순발력과 뒷심 모두 갖춘 마필입니다. 최근 암말 경주만 뛰었던 점이 조금 걸리기는 하나 능력은 이번 경주 편성상 충분히 된다고 보여지고 있어서 저는 12번 로드투 스프링도 보겠습니다. 복병으로는 10번 언리미티드 런 이 마필을 보고 있는데요. 이 마필은 현장 체크가 좀 필요해요. 최근 성적이 안 나오고 있고 연습 주행 시도 좀 걸음도 좋은 느낌은 없었는데 조교시 마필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았어요. 걸음 탄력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마필이 기본적인 걸음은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은 현장에서 상태를 보고 이상만 없다면 복병으로 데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8번 해운대 파워를 충마로 보고 있고 복병은 10번 언리미티드 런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산 7경주 국내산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충마는 저는 5번 그랜드모어 이 마필 보겠습니다. 선행 강공을 좀 노려볼 마필인데요. 이번에 승급전으로 감량받았고 그리고 김어수 기수가 상당히 애지중지 연일 조교하면서 마필의 걸음 더욱 늘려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마필은 선행을 편하게 나선다면 저는 한 바퀴 돌릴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어서 5번 그랜드모어의 선행 강공 충마로 보겠습니다. 후차권에는 2번 스피드톱, 부담 중량은 늘었으나 마필의 능력은 상당히 좋아요. 인정해야 되겠고요. 이 마필은 내측 선입권에서 따라가다가 한 발을 써줄 수 있겠습니다. 외곽 선입으로는 10번 이츠 오케이, 따라가다가 이 마필도 외곽에서 선입으로 한 발 써줄 수 있겠습니다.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은데 인기권에서 끝날 경주로 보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복병으로 올 수 있는 마필이 저는 한 두 마리 정도가 있어서 요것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우선은 1번 블루스카이인데요. 기수가 신인 기수이기는 하나 뒷심은 있는 마필이고 감량 4kg 요 이점이 있어서 따라가다가 가벼운 등짐으로 이렇게 한 발을 써줄 수 있다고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 다음엔 8번 BK 댄싱걸인데요. 조교 상태가 좋아요. 1등급 마필과 병합조교 하는데 걸음이 밀리지 않았고요. 탄력도 더욱 올라온 모습입니다. 직전 경주의 뒷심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8번 BK 댄싱은 무시하지는 못하는 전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좀 해보자면 5번 그랜드모어 이 마필을 충마로 보고 있고요. 복병권에는 1번 블루스카이와 8번 BK 댄싱걸 이렇게 두 마리를 복병으로 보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부산 8경주 혼합 4등급 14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좀 배당을 노려보고 싶은 경주인데요. 우선 충마는 3번 닥터 루이스 이 마필을 보고 있습니다. 점핑 출전하는 마필이에요. 더군다나 이번 경주 선행 나갈 마필들이 많은 편성인데요. 저는 감량 5kg에 게이트 번호 3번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5kg라면 선행을 못 나가더라도 선입권에서 잡고 한 발을 써준다면 저는 날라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또 기수도 추입 잘 타는 정도영 기수죠. 이 마필은 조교도 3등급 마필과 병합조교 잘 해놓았기 때문에 저는 선행 강공 나갈 수도 있고 감량 5kg의 이점 3번 닥터 루이스 이 마필을 노려보면서 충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병으로는 추입 두 마리를 노려볼 거예요. 4번 플라잉 크라운과 7번 맨 오브 더 킹, 이 두 마리를 노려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성적은 바닥이거나 좀 아쉬워요. 하지만 뒷심은 있는 마필들이고요. 이번에 거리도 둘 다 1400으로 내렸어요. 더군다나 이번 경주 선행 나가는 마필들이 많아서 서로 싸운다면 두 마리 다 뒷심은 좋은 마필이라서 추입 한 발을 써줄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라스트에 탄력적으로 올라와 줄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일 주로랑 마필 상태 이상만 없다면 저는 두 마리는 3번 닥터 루이스에 붙여서 승식 활용으로 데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3번 닥터 루이스 이 마필을 축으로 복병으로는 4번 플라잉 크라운과 7번 맨 오브 더 킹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금요부산 경마 예상이 끝났는데요. 휴장 이후의 경마이고 이번 달 상금도 적어서 다들 열심히 타줄 거라고 봐요. 이변도 있을 거지만 어느 정도 능력 있는 인기마들은 저는 인정하고 들어가야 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